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이사제닉스 권프로입니다. 오늘은 이제 드라이버 다음으로 숏아이언을 들어갈 건데요. 드라이버에 대해서 잠깐 보충 설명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드라이버를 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중요한 게 어드레스가 잘 서야 되겠죠. 어드레스가 정확하게 약간의 5도 정도 기울인 자세에서 공을 내가 뒤에서 칠 수 있는 어드레스 자세가 일단 중요하고요. 자, 두 번째는 클럽이 그대로 돌아갔다가 다시 그대로 돌아와서 맞았을 때의 궤도가 중요합니다. 궤도가. 그래서 그 클럽의 궤도가 정확해지면은 공이 정타가 잘 될 수 있겠죠. 자, 우리가 어드레스와 스윙 궤도만 잘 지켜주고 다음으로 중요한 거는 리듬과 템포입니다. 그래서 일정한 리듬과 템포로 내가 스윙을 일정한 리듬과 템포로 치게 되면은 자연스러운 스윙이 되면서 거리를 멀리 보낼 수가 있는 거죠. 일단 이 세 가지만 잘 기억을 하시고요. 좀 더 정확한 드라이버를 칠 수 있도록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숏아이언을 들어갈 건데요. 지금까지의 지금 과정들은요, 전부 다 기초 과정입니다. 기본적으로 이렇게 그 기초 과정을 만들어 드리고요. 다음에 이제 심화편에 들어갈 겁니다. 자, 먼저 숏아이언은요, 일단 길이가 짧고요, 무겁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는 무엇이 달라지냐면요, 일단 스탠스의 폭이 좁아져야 됩니다. 길이가 짧아졌으니까요. 그리고 상체가 많이 숙여지겠죠. 자, 두 번째로는 이 그립감이 좀 더 강하게 잡아야 됩니다. 그립을 살살 잡으라는 소리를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근데 그립을 살살 잡는다면은 이 클럽이 무거운데 스피드도 느린데 임팩트 순간에 어떤 충격을 견뎌내지 못하고 팅 흔들리면서 갑자기 뭐 생크라든지 이러한 것들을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숏아이언은 일단 스탠스 폭이 좁아지고 상체가 많이 숙여지고요. 클럽과 나와의 간격, 자 보시면은 클럽과 나와의 간격이 좀 더 가까워진다. 모든 그 기준은 양쪽 겨드랑이를 바짝 붙여주시면은 기준이 딱 맞아지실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그립을 꽉 잡는 겁니다. 정확하게. 자, 그러면 백스윙을 해보시면요, 이렇게 더 공을 향해서 제가 쓰면은 이렇게 플랫해지죠. 다시 숙이면은 이렇게 업라이트해집니다. 공을 향해서 그립 끝이 향하도록. 그래서 클럽이 위로 올랐다가 밑으로 내려왔다가 다시 위로 올라가는 업라이트한 스윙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숏 아이언은 업라이트한 스윙을 할 수밖에 없도록 만들어진 거죠. 그래서 모든 스윙은 똑같지만 어드레스가 달라집니다. 어드레스의 척추 각도가 숙여지느냐 서지느냐 달라지는 거죠. 그것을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먼저 우리가 이제 공을 칠 때 공이 위치가 볼 포지션이 이렇게 중앙이다. 그러면은 6, 7, 8번은 이렇게 중앙에 놓고요. 자, 숏아이언은 이렇게 우측 오른발 쪽으로 조금만 더 한 개 정도. 자, 어떤 분은 반 개를 가야지 더 좋을 수도 있고요. 어떤 분은 한 개를 가야 좋을 수도 있고요. 이거는 각자 스윙할 때의 체중 이동과 아니면은 체형에 따라서 팔 길이에 따라서 다리 길이에 따라서 조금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보편적으로는 공 하나 정도를 우측에 놓는다. 왜? 이 클럽은 백스윙을 갔다가 다시 내려올 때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미리 이 앞에서 마중 나와 있어야지 임팩트 순간에 스퀘어를 만들기 쉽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유 때문에 더 우측으로 이동이 돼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스탠스는 좁아지고 공 위치는 볼 한 개 정도 오른쪽, 그 다음에 그립을 단단하게 잡으시고 이 상태에서 스윙을 해보겠습니다. 하나, 자, 이 숏 아이언은 거리를 많이 내기보다는 보다 정확한 알맞은 거리를 정확하게 보내는데 쓰임이 있는 클럽입니다. 그러니까 홈런 치는 클럽이 아니라 안타나 번트를 치는 그런, 야구로 비유하자면 안타나 번트를 치는 그런 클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거를 굳이 멀리 보낸다고 해서 좋아하실 게 아니고 내가 알맞은 거리를 정확하게 보낼 때 진짜 가치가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 다음 시간에는요 이제 어프로치를 들어갈 겁니다. 어프로치의 피치샷 편을 들어갈 거고요. 지금 밖에 비가 많이 내리더라고요. 비 오는 날은 상당히 좀 센치해지는 느낌도 있는데요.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요. 즐거운 주말 보내십시오. 자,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봬요.